안녕하세요, 김자연입니다. 요즘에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라고 하죠. 가족들과 함께 살아도 끼니를 제대로 챙겨 먹기가 힘들어요. 비타민, 뭐 오메가쓰리 이것저것 잘 챙겨 드시는 분도 있지만 미네랄은 사실 챙겨 먹기가 조금 힘든 느낌이에요. 그쵸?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어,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분들은 저는 이 제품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바로 닥터바이오거든요. 컷! 자, 그러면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일단 체크 체크. 여기 자기점검 리스트가 있어요. 첫째, 쉽게 피로를 느낀다. 그 다음 둘째, 자주 갈증을 느껴 물을 많이 마신다. 그리고 셋째, 식사 조절과 운동을 해도 체중이 는다. 나 아니야? <laughs> 아닌가? 많이 먹나? <laughs> 그리고 변비나 설사를 자주 한다. 아, 전 그러진 않, 아, 여자들은 변비 좀 많잖아요. 부쩍 피부가 거칠고 건조하다. 난가? 이 풍부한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어서 가끔 피곤할 때 눈 떨리잖아요.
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이런 현상을 없어지게 도와주고 체액이 산성화되는 걸 방지해주고요. 뼈와 치아 구성을 돕습니다. 어지럼증, 빈혈을 예방해주고요. 세포의 영양 공급이나 산소 공급을 막 활발하게 도와준다고 해요. 신진대사가 당연히 좋아지겠죠. 피부도 좋아지고 피곤함을 덜 느끼게 되고 직장인의 고질병, 만성피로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. 아, 요즘 모발 걱정 많이 하시죠? 이런 모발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